미국의 한 아홉 살 꼬마 엘리자베스 올텐이 어느 날 끔찍하게 살해된 채 발견되는데요. 칼로 가슴을 여덟 번이나 찔린 채 얕게 판 구덩이에 묻혀 있었죠. 그런데 더 충격적인 건 범인의 정체였습니다. 가해자는 다름 아닌 옆집 언니 열다섯 살 알리사 바사몬테. 엘리자베스는 평소 알리사의 동생 엠마와 자주 어울려 놀았고 세 소녀는 가까운 이웃 사이였습니다. 하지만 알리사는 열세 살에 살자를 시도해 병원에 입원했고 유튜브 프로필에는 취미를 자해와 사람 죽이기라고 적기도 했죠. 비록 폭력 전과는 없었지만 언제나 우울하고 죽음에 집착하는 소녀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알리사는 동생에게 엘리자베스를 데려오라고 말했죠. 아무것도 모르는 동생이 친구를 불러오자 그녀는 아이를 숲으로 데려가 잔인하게 살해했습니다. 그리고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이 집으로 돌아와 일기장에 이렇게 남겼죠. 오늘 사람을 죽였는데 정말 놀라웠다. 긴장되고 떨리지만 기분이 좋다 라고요. 결국 알리사 바사몬테는 종신형을 선고받았지만 사람들은 가석방 가능성이 있다는 사실에 크게 분노했죠. 다행히 이천이십사 년 추가 유죄 판결이 내려지면서 그녀는 빨라도 그녀가 육십 세가 되는 이천오십사 년이 되어야 감옥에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가 되어도 사람들은 이 소녀가 한 일을 잊지 못하겠죠.